안녕하세요. 토담다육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식물은 코노피튬이고요. 어, 리갈이라고 하는 어, 조금 고가로 거래되는 그런 코노피튬 식물인데요. 어, 리갈은 제가 오두 군생이 있어서 이렇게 찍고 있습니다. 어, 리갈을 자세히 보시면은 이제 그 스킨 자체가 약간 선모가 있어서 어, 벨벳 느낌으로 이렇게 보송보송한 느낌이 드는 그런 선모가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그, 그 갈라진 잎, 잎 사이로 이렇게 물주머니가 커다랗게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. 어, 리갈은 대형종이 있고, 어, 그리고 귀가 좀 짧고 짤딸막하고 통통한 그런 종류의 리갈이 있고, 어, 제가 지금 찍고 있는 이 종류가 이제 귀가 좀 짧고 통통한 느낌의 그 리갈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색이 붉게 물들거나 이제 보라색으로 물드는 종이 또 따로 있고, 그래서 넘버를 매겨서 또 이제 나뉘어서 이제 리갈 종류별로 이제 분류가 되기도 합니다. 어, 요 아이는 제가 일두로 키웠는데 일두가 어, 이두와 일두가 됐는데 그 이두 사이에 또 양쪽에 또 하나씩 또 자구가 나와서 이렇게 오두가 된 군생 아이라서 약간 더 보시기가 어, 더 예쁘지 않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. 리갈은 키우기 어렵지 않고요. 어, 추위도 강하고 뭐 더위도 괜찮고 어, 키우시는 데는 특별하게 어렵지 않은 이제 무난한 느낌이 드는 그런 식물입니다. 어, 자가수정은 안 되는 걸로 알, 알고 있고요. 이제 수정을 해서 또 파종을 해서 실생으로 늘리시는 분도 많이 계시고, 어, 그렇습니다. 오늘 코노피튬 리갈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마치겠습니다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.